시작. 너무 예쁘다. 꼭 들고 워크, 발바닥, vortex, vortex, 쭉. 오른손 좀 밑으로 올려서 invert 걸고 왼벅지 대고, 네, 오른벅지구나. 다시 제미니 오른다리 돌려서 안쪽으로 많이 당기고 쭉쭉쭉쭉. 아이고, 안 돈다. 아이고, 당겨야 돼, 무릎. 제어 찍고 찍고 돌려서 폴이랑 가까이, 폴이랑 가까이. 오케이. 끌어올려서 스윙 버드 나가고, 고 머큐리 쭉 다리 뒤로. 오케이, 좀만 더. 오케이. 발바닥 대고. 아이고, 너무 구겼다. 오케이, 좋아요. 그다음에 목 잡고, 목 이렇게 초커. 오른다리 대고 쭉. 발목으로 잡고 hang shoulder. 오케이, 여기까지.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발 떼볼까? 오케이. 네, 여기요. <laughs>